실전문제 이 회 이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자리 자연수 문제 너무나 많이 선생님과 연습해 보셨죠? 자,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의 자리 숫자보다 삼만큼 작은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그랬습니다. 이런 자연수 문제는 십의 자리 숫자 카드, 일의 자리 숫자 카드를 직접 우리 친구들이 표현을 좀 해주시면 돼요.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의 자리 숫자보다 삼만큼 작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, 자, 숫자 카드 두 개를 쓸 때, 자, 십의 자리를 미지수 x로 둘지 일의 자리를 미지수 x로 둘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이때는 그냥 말 그대로 일의 자리 숫자를 x로 둔다면 십의 자리 숫자가 일의 자리보다 삼만큼 작다 그랬다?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. 괜찮죠? 자, 식을 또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자연수는 그랬습니다. 이 자연수라는 것은 실제 자연수의 값이고요. 십의 자리 숫자에다가는 십을 곱해주시고 일의 자리 숫자는 그냥 그 더해주셔야지만 실제 자연수가 되겠죠? 는 각 자리 숫자의 합, 각 자리 숫자의 합의, 합의 네 배와 같다라는 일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잘하셨습니다. 이제 분배 법칙을 통해서 x의 값만 구해서 선생님과 실제 자연수의 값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얘 값은요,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를 곱할게요. 그럼 팔 엑스 삼, 사, 십이가 되겠다. 자, 십일 엑스에서 팔 엑스를 빼니까 삼 엑스가 되고요. 삼십을 이항하니까 얼마? 플러스 삼십이 되니까 열여덟이 되겠다. x의 값은 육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 육의 값을 어디에다 넣어야 돼? 그렇지. 원래는 숫자에다 넣어야 되니까 답은 얼마가 되겠다? 삼십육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필기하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